<laughs> 춘삼씨, 나 잡아봐라.
<laughs> 영자, 잡히면 가만두지 않겠어. <laughs> 거기 서라고. 저기 아, 영자,
응.
빨리 걷지 마.
왜?
헤어짐이 빨리 다가오잖아. 마치 고속도로를 질주하는 시속 칠십 킬로미터의 포니처럼 말이야.
아이, 난 몰라.
영자.
왜?
우리 심심한데 뽀뽀나 한번 할까?
어머, 미쳤나봐. 안 돼.
나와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을 만들어보지 않겠어?
여기 우리 집 앞이잖아. 할머니한테 걸리면 난 죽어. 우리 못 본다고.
영자, 우리 앞에 불가능이란 없어. 하다못해 이 통금도 나에게는 무의미할 뿐이라고.
아니, 그래도 안 돼.
아니, 되는 걸로 해. 음...
이런 호로 자식을 봤나? 이, 이 육신을 것들이 내 손녀딸을 넘봐. 이걸 아주 그냥 배를 갈라서 내장을 꺼내갖고 홀롤롤롤 줄넘기를 해볼까 보다 그냥.
할머니, 할머니가 생각하는 그런 나쁜 사람이 아니야.
아니긴 뭐가 아니야 이놈아. 염병할 놈이랑 염병할 짓거리 하는 걸 내가 못 봤을 줄 알아? 내가 나이가 팔십인데 아직도 돋보기 없이 신문을 보는 사람이요.
어이, 안녕하십니까. 저 김춘삼이라는 청년입니다. 영자와의 교제를 허락해 주십시오. 제발 부탁드립니다. 정말 부탁드립니다.
너그 집 어디 살아?
저 강남에 살고 있습니다. <laughs>
그 촌동네 너는 탈락이야 이놈아.
아이, 저 그래도 잘할 수 있습니다.
너는 임마 외모도 탈락, 집안도 탈락, 키도 탈락, 키도 탈락, 키도 탈... <clears throat> 어쨌든 털려봐야 정신을 차리죠. 방맹이로 맞기 전에 썩 꺼져 요놈아. 야는 공부해서 대기업에 가야 해요. 논팽이는 집으로 썩 꺼지라고.
아, 할머니, 아, 그래도 춘봉 씨 좋은 사람이야.
그래요? 좋은 사람이요? 그래도 안냐? 내 눈에 흙이 들어가도 안냐? 안냐 꺼져 이놈아.
아이, 참, 할머니, 아이, 할머니. 아이. 이렇게 저희의 만남은 끝이 나버리고 말았답니다. <laughs>
네, 첫 번째 사연 듣고 왔습니다. 그 시절 집안 어른들의 반대로 만남을 이어나가지 못하는 커플들이 굉장히 많았을 텐데요. 그래도 춘삼 씨가 강남에 살고 있다고 하던데 이거 강남에서 계속해서 존부하면 땅값이 떡상을 해... 네, 죄송합니다. 어쨌든 그래도 그대로 이사를 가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후기 사연이 있다면 꼭 보내주시길 바랄게요. 저희 라디오 X세대의 대표 스포츠 브랜드 리복, 오렌지의 참맛 대표 브랜드 델몬트 협찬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다음 사연 읽기 전에 광, 잠시 광고 듣고 오실게요. 광고 부탁해요.